과기부와 삼성전자, 엘지전자, 엘에이치 현대건설 등 각 분야 기업들이 주도해 매터 표준을 적용한 스마트홈 생태계를 본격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 구글, 화웨이 등이 스마트홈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서로 다른 규격의 표준 때문에 스마트홈 시장 형성이 어려웠지만 최근 개방형 스마트홈 연동 표준인 매터의 등장으로 신시장 창출을 적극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과기부는 민간이 주도하는 지능형 홈 협업 생태계 조성을 지원하기 위해 매터 표준 및 생성형 Ai 기반 지능형 홈 모델을 구현, 실증하는 지능형 홈 선도 프로젝트에 착수합니다. 또한 삼 등급의 민간 인증제를 신설해 브랜드화하고 국내 각 분야 기업이 참여하는 지능형 홈 얼라이언스를 연내 출범할 계획입니다. 이외에 스마트홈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국내의 글로벌 매터 표준 국제공인시험소를 연내 구축해 수출기업 국제인증 획득 시 비용 부담을 없애고 애프터마켓 조성을 지원하며 데이터 구축 및 네트워크 고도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